예전 황당한 사회법정 싸움이 있었습니다. 서민들이 주로 찾는 어느 설렁탕집이 있었습니다. 그 설렁탕집은 오래전부터 그 자리에서 별 탈 없이 장사를 해왔습니다. 늘 그러했듯 손님이 그 설렁탕집에 방문하여 설렁탕을 주문했고 주인은 설렁탕 한 그릇, 김치 한 접시, 깍두기 한 접시, 소금을 손님께 갖다주고 손님은 맛있게 식사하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법원에서 설렁탕값, 반찬값을 따로따로 받지 않고 한꺼번에 받았다는 이유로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설렁탕값과 반찬값을 따로따로 받으라는 것이었습니다. 법원 판결의 취지는 손님이 설렁탕을 주문하면 설렁탕 한 그릇 값을 따로 주문받아 계산한 후 설렁탕을 손님에게 갖다주고 다시 김치 한 접시를 따로 주문받아 계산한 후 갖다주고 다시 깍두기 한 접시를 따로 주문받아 계산한 후 갖다주고 다시 소금을 주문받아 따로 계산하고 손님에게 갖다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설렁탕에 들어가는 고기가 국내산인지 외국산인지 설명도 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설렁탕에 소금 간을 안 했으니 소금으로 간해야 한다는 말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위 이야기는 사실이 아닙니다. 그저 이해하기 쉽게 한 억울한 일을 당한 법무사가 설렁탕으로 설명을 해드린 것인데요. 위 설렁탕집과 같은 어이없는 판결이 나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구일 전라북도 청년법무사회. 최근 법원에서 법무사에게 유죄 판결을 내렸는데요. 그 이유는 법무사가 고객으로부터 개인회생 파산 사건을 의뢰받아서 신청서를 작성하여 법원에 제출할 때 수수료를 한꺼번에 받았다는 이유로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판결의 취지는 각각의 신청서를 제출할 때마다 그때그때 수수료를 나누어서 받으라는 것이었습니다. 황당한 판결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 황당한 판결은 실화입니다. 또한 일관성도 없었습니다. 일 심에서는 무죄가 났고 이 심에서 그와 같은 황당한 판결이 나온 것이었습니다. 위 설렁탕집의 예처럼 고객이 개인 회생 파산 사건을 맡겼으면 수수료를 한꺼번에 받아야 고객도 편하고 일 처리를 하는 법무사도 복잡하지 않고 신속하게 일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업무 처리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개인 회생 파산 사건을 처리할 때는 여러 개의 신청서를 법원에 접수해야 하는데 그 신청서 한 개 접수할 때마다 고객으로부터 수수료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위 설렁탕집처럼 고객도 번거롭고 법무사도 번거롭습니다. 법원도 신청서를 한꺼번에 받지 못해서 복잡할 뿐만 아니라 자칫 접수 기한이 지나서 고객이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판결의 취지는 법무사가 고객에게 개인 회생 파산에 대하여 설명도 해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법무사는 아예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국 그 일을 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똑같은 업무를 하면서도 변호사는 수수료를 한꺼번에 받아도 되고 법무사는 수수료를 한꺼번에 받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수수료를 한꺼번에 받으면 변호사법 위반으로 형사 처벌하겠다는 것이지요. 이게 어느 나라 법인가요? 이게 국민을 위한 법인가요? 아니죠. 변호사들만을 위한 법이지요.
그런 황당한 판결을 받은 법무사는 형사처벌은 형사처벌대로 받아야 하고 그동안 고객을 위하여 고생해서 일 처리를 해주고 받은 수수료를 모조리 추징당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 법무사의 인생을 통째로 짓밟아 버린 판결입니다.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 유죄 판결을 받는 황당한 일이 벌어진 것이지요. 더 나아가 이 판결은 법무사업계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도 한 번씩은 부동산 등기를 법무사에게 맡기게 됩니다. 그 부동산 등기 신청을 함에 있어서도 등기 신청서, 취득세 신고서, 감면 신청서, 실거래 신고서, 채권 신청서, 인지 신청 등등 여러 개의 신청서가 작성됩니다. 그 등기 신청도 따로따로 수수료를 받지 않으면 변호사법 위반으로 처벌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오랫동안 별 탈 없이 해왔던 법무사의 업무 영역을 빼앗아 버리려는 변호사들의 이익을 위한 판결로밖에 생각되지 않습니다. 아마도 법원 판사님들도 이번 판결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잘 알 것으로 판단됩니다. 초등학생들한테 물어봐도 이번 판결은 분명 잘못된 판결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구일에 법무사는 아주 황당한 일을 경험했습니다. 판사, 변호사가 자신들만 생각하고 법무사는 우습게 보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때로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느끼지 않나요? 하나님이 우리를 우습게 혹하대하는 것 같지 않나요? 그런데 우리와 하나님 관계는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적반하장일 때가 더 많습니다. 예를 들어 사랑하는 사람들은 서로 대화합니다. 그러면서 생각을 나눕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은 사소한 것도 서로 나눕니다. 하루 일과 중에 있었던 아무 의미가 없는 것도 나누며 즐거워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은 서로의 마음과 생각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왜 삐졌는지 왜 기뻐하는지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러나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서로에 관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서로에 대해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고의로 아니면 실수로 서로에 대해 오해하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그럴 수 있습니다. 요즘 한국의 이혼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 이혼율이 이렇게 높을까요? 부부 사이에 이해하는 마음이 없고 서로 원하는 것만 강하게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서로 받아주고 이해하기보다 서로 상처 주고 자신의 것만 고집하기 때문입니다. 법정 시비에서 이혼하는 부부들의 공통점은 신성하다는 법정에 와서는 서로 못 죽여서 안달입니다. 서로를 너무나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때로는 연인 관계와 같이 깊은 교제에 있지만 때로는 남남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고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지 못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우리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고 살았지만 오늘 읽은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무엇인가 서운해하시면서 이스라엘과 대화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무척이나 화가 나셔서 왜 화가 났는지를 이야기하시려고 변론하고 계십니다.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반복되는 단어는 여호와, 산, 백성이라는 단어들입니다. 여기서 산이 반복되는데 이는 두 사람이 언약 관계를 맺을 때 혹은 법적인 사건을 다룰 때 증인으로 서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곧 여기사는 여호와 하나님과 백성 너희 사이의 쟁변 가운데 산 증인이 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논하고 이야기하고 계십니까? 일 절에서 팔 절의 내용은 법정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어떤 문제를 두고 시비를 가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은 그들이 무엇을 잘 못했느냐에 집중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고 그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말씀하시며 보여주십니다. I. 미가 시대 이스라엘 백성의 특징은 무엇이었을까요? 일. 그 백성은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일. 말씀을 들을지어다. 말씀을 듣고 있는데 들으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말을 할 때 제대로 듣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산을 향하여 변론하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산을 향하여 변론한다는 것은 산이 하나님과 이스라엘과 논쟁할 때 배심원으로 역할을 함을 비유한 것입니다. 삼. 작은 산들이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는 큰 산이든 작은 산이든 다 하나님과 논쟁하는 소리를 듣고 판결해 줄 것을 요청한 것입니다. 이. 그 백성들은 하나님과 변론하였습니다. 이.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일산들과 견고한 지대들은 증인이었습니다. 산들뿐만 아니라 견고한 지대들도 배심원으로, 즉 증인으로 초청을 받았습니다. 이 변론자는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마이너스 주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셨습니다. 삼. 변론 내용은 너무 잘해주었지만 그 백성들이 반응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변론하고 다시 이스라엘과 변론하신다고 거듭 적힌 것은 하나님께서 심각하게 변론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삼. 하나님이 오히려 피해의식이 있었습니다. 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일. 내 백성아 이렇게 부르시는데요. 여전히 하나님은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말씀하십니다. 아직 변론할 기회를 줄 테니 무엇이 문제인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듣고 싶어 하십니다. 삼. 너는 내게 증언하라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사건을 다루시기 전에 충분히 호소할 시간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여전히 우리에게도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 삼박자의 삶. 미가서 육 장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육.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칠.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공의를 행하며 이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진정한 뜻입니다. 이 삼박자의 삶 속에 한 가지가 결여되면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는 공의를 행한다면서 친구를 상처 주고 혹은 친구를 배려한다는 마음에 하나님 사랑을 잊어버립니다. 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명목 아래 친구를 돌보지 않고 공의를 굴곡된 가치관을 가지고 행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하나님에게 여쭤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공의를 행하며 제가 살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인자를 사랑합니까? 어떻게 하나님과 겸손히 동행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고백하면서 우리가 할 수 없음을 시인해야 합니다. 목적 중심의 동적인 삶에서 우리는 관계 중심의 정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현실을 직시하고 목적과 목표 중심적인 우리가 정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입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이 다스려 주실 때 가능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실 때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삶 가운데 공의가 하수같이 흘러넘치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신 일을 내 삶에서 지금까지 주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기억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부족한 죄인을 용서한 사실을 더 나아가 사랑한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우리 이웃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자연히 공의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에 모든 일에 있어 협력해서 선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선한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길을 따라 살아가면 됩니다. 헛된 것에 시간과 여러분의 젊음을 낭비하지 맙시다. 주님이 주신 땅을 향해 주님이 주신 마음을 지키며 순간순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